손에 손잡.
설마 그 소문이 사실인 건가?
전부 다 보인다고.
대체 뭐하러 온 사람들이지? 에이, 라이드님이 알아서 하실 거야.
아, 피곤해 죽겠네. 집 가고 싶다. 에이, 아직 아름마을에 들어갈 수 없는 건가?
이야, 저 커다란 기계 정말 멋있군.
이건
멈춰라! 라이드님의 허락 없이는 관계자 외 출입 금지다. 그래도 안 돼. 라이드님이 다른 사람이 유적에 접근하거나 현장을 파괴하는 걸 막으라고 당부하셨다.
현장 파괴? 내가 조사한 유적이 네가 가본 음식점보다 많을걸? 그 라이드라는 녀석 어느 기수인데 당장 나오라고 해!
라이드님은 지금 야영지에 없으니 당장 돌아가. 라이드님의 허락 없이는 들여보내줄 수 없어.
치, 꽉 막힌 자식. 아, 하긴 설령 정보가 있어도 그 사람이 돌아와야 물을 수 있으니 지금은 일단 주변에서 소식을 알아보는 게 좋겠어. 그 라이드라는 녀석이 돌아오면 스승이 누구인지 한번 물어봐야겠군.
헤이.
대체 뭐하러 온 사람들이지? 멈춰라! 라이드님의 허락 없이는 관계자 외 출입 금지다.
설마 그 소문이 저 커다란 기계 정말 멋지지 않나? 설마 전설 속의 유적 배회자는 아니겠지? 장소도 얼추 비슷한 것 같고 그 전설이 사실인 건가?
유적에 관한 일? 글쎄 뭐, 우린 물과 음식을 운반하러 온 사람들이야. 발굴 현장은 물론이고 그 사람들이 묵는 야영지 근처에도 못 가게 하더라고.
아, 피곤해 죽겠네. 집 가고 싶다.
왜 야영지 근처에도 못 가게 하는 거지? 이 일대는 전에 모래폭풍이 자주 몰아치곤 했거든. 근데 어째서인지 요즘 좀 잠잠해졌어. 한 여행자가 해결한 거라던데. 그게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야.
대충 다 물어봤네. 특별히 유의해야 할 게 있었던 것 같아? 탐사하기 어려웠던 유적도 지금은 많이 안전해졌지? 다 네 덕분이야. 하지만 지금은 그것보다 유적 배회자가 더 신경 쓰여. 유적 배회자. 처음 듣는 이름이야. 그 기계 잔해도 좀 이상했고. 거리가 멀어서 얼핏 봐서는 잘 모르겠네. 방금 그 마을 주민에게 그 전설에 대해 물어보는 게 좋겠어.
에? 왜 다시 돌아왔나? <laughs> 너희 정도 나이면 못 들어본 것도 당연해. 벌써 10년도 더 된 일이거든. 유적 배회자라고 불리는 이 괴물은 몇백 년 동안 여러 유적 사이를 떠돌았다고 해. 탐험하다가 녀석의 모습을 봤다는 모험가들도 많지. 거인 같다고 한 자도 있었고 맹수 같다고 한 자도 있었는데 그게 왜 이곳저곳을 떠도는지는 아무도 몰랐어. 하지만 십몇 년 전 유적 배회자는 갑자기 수멜에서 자취를 감췄고 그 뒤로 아무도 보지 못했지. 이 전설을 언급하는 사람도 서서히 줄었고. 그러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수백 년 동안 명성을 떨쳤던 유적 배회자를 모르는 것도 당연해.
수백 년? 말도 안 돼. 적어도 그때 난 못 들어봤어. 길어봤자 몇십 년이겠지.
잠깐, 그때라고?
별거 아니야. 그것보다 왜 저 기계 자네가 유적 배회자라고 생각한 거지?
그건 나도 사실...
도금여단 사람이 술을 진탕 마신 뒤에 한 헛소리를 들은 거겠죠.
응? 넌
만나서 영광입니다, 파루잔 선배님. 이 고고학팀을 꾸린 라에드라고 합니다. 전에 아카데미아에 있을 때부터 선배님의 이름을 익히 들었습니다. 이런 곳에서 만나더니 정말 영광이군요. 그리고 이쪽은 최근 명성이 자자한 여행자, 맞죠? 두 분이 여기엔 어쩐 일로 오셨는지요?
최근 조사한 유적에 특별한 장치나 유물 같은 건 없었어?
부끄럽지만 조사한 지 꽤 됐는데도 보고 드릴 만큼 가치 있는 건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
그래? 유적 배회자도 보고할 만한 가치가 없는 건가?
<laughs> 그건 그냥 뜬구름 잡는 소문일 뿐입니다. 사람들이 일할 때도 그만큼 열성적이었으면 좋겠군요.
<laughs> 맞습니다. 바로 일하러 가겠습니다.
지혜로운 자는 헛소문을 퍼뜨리지 않는다는 말이 있죠. 선배님이라면 근거 없는 뜬 소문을 믿진 않겠죠.
실천에서 참된 지식이 나온다는 말도 있지. 내가 출토된 유물을 같이 조사해줄 수 있어. 물론 뭔가 새로운 발견이 있으면 너의 공으로 돌릴 테니 거절할 이유는 없을 것 같은데?
선배님께서 조사에 협력해 주신다니 저희로선 정말 영광입니다. 다만 여기까지 오시느라 힘드셨을 텐데 당장 조사해달라고 부탁하는 건 너무 염치 없는 짓이죠. 날도 늦었으니 저도 수하들도 돌아가서 쉬어야겠습니다. 두 분도 오늘은 주변에서 하룻밤 머물고 내일 다시 얘기하는 건 어떨까요? 마침 저쪽에 마을 주민들이 휴식할 때 쓰는 텐트가 있습니다. 좀 누추해도 양해 부탁드려요.
다들 쉬러 가겠다면 뭐 일단 그렇게 하지. 손에 손...
치, 왜 하필 이 타이밍에? 마침 저쪽에 마을 주민들이 휴식할 때 쓰는 텐트가 있습니다. 좀 누추해도 양해 부탁드려요.
너무 멀잖아. 마을 사람들은 알면 안 되는 얘기라도 하는 건가? 뭐 그쪽에서도 우리 말을 못 들으니 오히려 좋은 걸지도 몰라. 고고학 팀과 기계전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는 의심이 들어. 멀리서 얼핏 보기는 했지만 저 갑옷 잔해들과 관절의 노화 정도를 보면 유적에서 몇백 년 방치된 것처럼 보이지는 않고 오히려 10여 년 전에 작동을 멈춘 것처럼 보여. 맞아. 시간이 마침 그 전설과 딱 맞아떨어져. 만약 저게 정말 그 유적 배회자라면 수십 년 동안 고강도 작동을 유지한 건데 과연 어떻게 기체 상태를 유지해왔을까? 맞아. 이론상 재생장치는 이렇게 큰 몸통을 유지하지 못할 거야. 하지만 이 모든 건 내가 봐왔던 기계 생명체에 한해서지. 100년 전 일이지. 카르카타와 비슷한 기계였는데 무거운 물건도 못 옮기고 싸움도 못하고 실험 기록만 베낄 수 있는 정도였어. 그리고 집에 편지를 보내거나 하는 정도였지. 녀석을 사막 근처에서 발견했거든. 그래서 사막에 발견되지 않은 재생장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고. 근데 고대 사람들은 동력 공급 문제를 이미 해결했는데 내가 잘 모르고 있는 건 아닐까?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겠어.
지금 바로 추궁해봤자 자기들이 봤을 땐 특별히 이상한 점은 없다고 하면서 기계를 아카데미아에 넘기면 그만이거든. 근데 이 잔해를 정말 아카데미아에 넘겨주면 우리가 조사하고 싶어도, 아니, 카르타타에게 줄 부품을 좀 얻는 것조차도 쉽지 않을 거야. 한마디로 일단 그들이 대체 무슨 생각인지 알아본 다음 다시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거지. 우선 하룻밤 기다리자고 했으니 뭔가 꾸미고 있는 게 있다면 오늘 밤에 움직일 거야. 그러니 오늘 저녁에는 조심하는 게 좋겠어. 발굴 현장에서 들려온 소리인가? 역시 움직이기 시작했어. 우리가 내일 뭐라도 찾아낼까봐 겁나는 거지. 야영지를 지키는 사람도 없다고? 사람이 많이 필요한 작업인가 보네? 야영지에 가서 남겨진 단서가 있는지 확인해 볼 테니 넌 시간 좀 끌어줄래? 응, 부탁할게.